혹시 먼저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저는 지금 사학과 다니고 있는 이공학번 최정환이라고 합니다. 가방에 그냥 이제 노, 노트북이랑 꺼, 꺼내야 되나요?
네. 어, 네, 꺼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노트북이랑
네. 노트북은 혹시 이거 언제 사신 거예요?
제가 대학교 들어갈 때 샀으니까 지금 사, 아, 오 년 됐네요.
오 년. 어, 근데 되게 깨끗하게 쓰시네요, 노트북을.
어, 생각보다 많이 썼네. 깨, 깨끗한가요?
네.
<laughs> 네. 어, 뭐 충전기랑, 네.
다음 물건 한번 볼까요? 이거는 충전기.
네. 그리고 이제 전공 관련 책이 세 개 있는데 이제 지리 수업이랑 이제 불교 관 불교사 관련 수업을 들어서.
음. 아. 네. 이것들은 다 도서관에서 빌린 거죠?
네, 중앙도서관에서 빌렸습니다.
음.
그리고
음, 책들, 책들도 있고, 지리학개론, 인문.
제가 이거 원래 뺐어야 되는데 얼마 전에 중문과에서 연극을 했거든요.
네. 네.
그 연극 부서 받았던 거라.
아.
아,
이게 문과대 학생끼리 되게 좀 돈독한가 봐요.
네, 돈독하죠. 네. <laughs> 네, 맞습니다.
중문과하고도 또 같이 사학과하고. 이거 상장인가요, 이거는?
네, 이거는 <laughs> 이제 휴스라고 인문사회 융합 인재 양성 사업이라고.
<laughs> 네.
네, 저도 교수님이 참여하라고 해서 해가지고 잘 모르지만 네, 한번 다녀와서 상장은 아니고 수료증이에요, 수료증.
네. <laughs> 아, 수료증이에요.
예, 수료증이에요, 수료증.
상장 내용 한번, 이렇게 수료증 내용 한번.
아, 아, 예, 예. 예.
아, 이렇게 또 인문사회 캠프를 가셨네요.
저희 예, 휴- 휴스 사업이라고 하는, 예, 휴스 많이 관심 부탁드립니다.
아, 어, 네. <laughs> 이, 이름도 이렇게 붙여져 있구만.
아, 네. 그리고 뭐 파일 파일은 그냥 이제 뭐 교, 교양학문, 제가 좀 아날로그 인간이라 교양학문 같은 거 이런 거 메모하는 거 다들 태블릿으로 하는데 저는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, 볼펜으로.
네. 저 어떤 게 들어있는 거예요? 아. 어쩐지 노트북 깨끗하신 이유가 잘 안 쓰시네, 이거를.
<laughs> 예.
이거를 다 종이, 종
어, 그러고 보니까 이것도 중앙도서관에서.
아, 이거 받으신 거구나, 중앙도서관에서.
예. 예.
<laughs> 종이가 한두 장이 아니에요. 이거를 하나.
아, 아니, 그만 그만해주세요.
네.
<laughs> 네, 있고요.
어, 여기 글씨도, 글씨를, 글씨를 잘 쓰시진 않으시네요.
이거는 오. 네. 예, 예, 그 저만 알아보면 되기 때문에 제, 제 필기니까 이제 보안상의 이유로 일부러 좀 흘렸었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아. <laughs> 또, 또 있나요, 혹시?
예.
네.
이거는 우리 사학과에서는 이런 거 주거든요.
<clears throat>
그래서 사학과 엘 파일 있고요.
아, 사학과. 어, 예쁘네요, 되게.
예. 이거는 스케치북인데, 이게 제가 학생회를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학생회에서 그 쓰던 스케치북이거든요.
<laughs> 아니, 죄송한데. 아, 네.
막 이런 이런 거 있고 하거든요.
아, 학생회, 학생회 하시는구나.
예.
혹시 뭐 직무가 어떻게?
네. <laughs> 저 지금 지금 칠십, 지금 칠십구 대인데 제가 칠십구 대 학생회장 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아 회장님이셨어요?
님까지 붙일 그거까지는 아닌 것 같고, 네.
아 그래요? 근데 스케치북을 이런 걸 들고 다니 <laughs> 아, 아 예뻐요, 예뻐요.
아, 네, 가, 저희 과 재산이거든요. 네. 그리고
이런 거는 뭐 사인 연습하신 건가요?
아, 이거는 이제 뭐 과 자체 행사로 이제 캐치마인드 비슷한 그런 걸 했었는데
네. 음. 어 글씨 글씨 잘 쓰셨네. 이거 보면은.
제가 쓴 거 아닙니다.
아 네.
<laughs> 네.
아 이건 뭐예요? 이거는 되게 신기하게 생겼는데.
아, 이거, 이거 물병입니다. 물병. 네, 물병입니다. 이렇게 열면은
네. 아 이거를 이렇게 해 가지고 붙일 수 있는 건가요?
아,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따라서 줄 수도 있고 이런 이렇게 쓰는 물병인데 아니 물병 아 이거 네.
네. 네. 물 맞죠? 이거 잔이 약간 술잔 같은데. 예. 처음 보는 물병에 네.
그리고 네, 과자랑
가끔씩 드시는 것들이죠?
예, 이거는 전에 철학과 주점 갔을 때 받은 거고요.
네. 음.
이번에 축제 때 이거는 이제 후배가 줬는데 안 먹고 있다가 아, 예, 다른 건 다 먹었어요.
네. 후배가 많이 서운해하겠는데요?
다른 건 다 먹었어요.
아니 과자가 아닙니다.
다른 거 다른 건 다 먹고 이거 하나 남은 거예요.
네.
아, 예, 다른 여러 개 줬는데 아, 예?
저 평소에 좋아하는 후배인가요? <clears throat> 아 그래요?
아, 걔 남친 있어요.
아 그게 그게 아니라 평소에 좋아하는
예. 아, 예, 아끼는 후배죠. 아끼는 후배죠. 예, 예, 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
어.
네.
그리고 이제 뭐 보조 배터리랑 이제 볼펜이랑 이제 뭐 버즈 이 정도?
<laughs> 네.
예.
음.
아, 그리고 이게 예전에 파파존스 피자를 시키 예전에 파파존스 피자를 시키면은 아이브 키링을 줬거든요.
네. 어 이건 뭐예요? 네. 아 아이브 가장 좋아하세요?
그렇다고 볼 수 있죠.
<laughs> 어 또 있나요?
<laughs> 네.
막 계속 나오는 것 같은데.
아니요, 아니요. 보조 배터리 너무 아 이거는 이제 가끔 이제 올라올 때 전동기 면도기고요.
네. 어 이거는 아 휴대용 면도기를 들고 다니시는구나.
예. 아니
수염이 평소에 좀 많으세요?
아, 막 많이 지적받고 그러진 않았는데 제가 거울 보면 좀 거슬려가지고.
음. 어 어 굉장히 또 청결하시고.
사실 이 전공책들 오늘 볼 일이 없는데 이 무겁게 세 권이나 들고 올 필요가 있었나.
아. 네. 어 심지어 책이 엄청 두꺼워요.
아, 그러게 말입니다. <laughs> 전공책 답죠. 어쩔 수 없죠.
빈츠를 줬던 후배님께 한번 영상 편지 한번 하고 마무리할까요?
아, 아, 희정아, 그 뽀, 뽀또랑 다른 거 준 거는 다 먹었고 이거 하나만 남은 거고 이것도 이거 가는 길에 먹을게 금방. 어, 그 서운해하지 말고 그 뭐지? 예.